나 너랑 같이 팀 너무너무 하고 싶어. 같이 할래. 나 은호랑 같이 플레이브 하는 거 너무 좋아. 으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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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냐.
알잖아요. 단단하게 리스펙. 제가 도가니가 다 닳도록 일해서 아 힘들어. 아니 안힘들어.
그 발전이 없으면은 그건 사람이 아니지.
아, 물 마시면서 밤비가 생일이 왔어요. 나 진짜 플리 진짜 어이없다.
홍어 드실 줄 아세요 다?
먹을 줄 알지 입이 있으니까.
여기 못 지나가요.
여기 못 지나가요.
고3 분들도 지금 보고 계신 플리가 있나? 지금 여기 있으면 나 굉장히 감동받아.
야 1절만 해 임마.
마음이 아파.
야 왜 마음이 아파?
진짜 할까봐. 비상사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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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뉴로 들어가.
비상사태다.
야 띵이 다 맞는데 너 혼자 지금 뭐 하는 거야? 야 너 아직도 안갔냐?
휘파람?
휘파라기요.
휘파라기? 휘파라기라는 단어가 있었어? 호루라기.
호루라기. 아 호루라기.
좋은 결과 있었어.
아 지금 볼 거야.